그 나가서는 차가 있으니까 최대한 가해로 붙어서 와야 돼요.
이번엔 더 색다른 코스가 나오는데요.
가해로 웬만하면 와야 돼. 차 조심해야 돼요. 알겠어요? 네? 속보, 속보 갈까? 속보 속도로 가주세요.
도로 위를 말을 타고 달리는 기분이 정말 짜릿한데요. 가다가 방해꾼이 나와도 미리 알고 침착하게 대응하면 별일이 아니라고 합니다.
왼쪽. 여기 개 있어서 조심해요, 개. 괜찮아. 뭐? 뭐? 까불지 마.
어느새 목장으로 돌아왔습니다.
네, 이제 다 왔어요.